집에서 맥주 한잔 캬 혼자 일하다가 아씨 우울한 것 같아요. 근데 제 성격상 우울한 것도 잠깐이에요. <laughs> 뮤트로운 우리를 봐 로즈로워. 약간 나 그 사진 안 찍어도 돼. 나 안 할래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이입니다. 나 오늘 말 처음 해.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, 다이어트를 하면서 겪고 있는 그런 문제들, 우울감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우선 선크림은 바르고 왔고요. 에스쁘아 쿠션. 제가 잃어버린 줄로만 알았던 그 쿠션을 발라보겠어요. 일단 이거 먼저 얘기해드리면 이거 조금 많이 매트해요, 저한테는. 저는 복합성은 아닌 것 같고 건성도 아니고 아무튼 그냥 건강한 피부인 것 같아요. 그렇게 기름이 나지도 않고 그렇게 건조하지도 않고. 근데 이게 조금 매트해서 좀 촉촉한 선크림을 바르고 왔거든요. 그리고 얇게 올려줄게요. 다이어트 얘기를 좀 해보자면요. 제가 지금 바디 프로필을 앞두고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3주째예요. 전에 다이어트 한 것보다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빡센 식단에 들어갔거든요. 일단 제가 식단을 어떻게 하는지 미리 좀 알려드리면 아침에 일어나서 고구마 100g, 닭가슴살 100g, 야채 조금. 점심시간에 회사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어요. 거기서 오는 샐러드 반이랑 닭가슴살 볼, 안에 고구마 들어있는 그거 먹고 또 4시간 있다가 단백질 쉐이크 하나랑 삶은 계란 흰자 3개, 그리고 2시간 있다가 토마토 100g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. 진짜 제 인생의 초절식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안 하면 단기간에 바디 프로필을 준비할 수 없다 그래서 몸을 완전 바싹 말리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배고픈 건 뭐 당연한 거고요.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것도 당연한 거지만요. 다 견딜 수 있어요. 근데 어떤 게 제일 힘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식단을 쫙 하고 한 8시쯤? 7시 반쯤부터 운동을 해요. 헬스장 가서. 일단 힘이 너무 없거든요. 많이 안 먹으니까. 아무리 그렇게 조금 조금씩 뭘 넣어줘도 죽지 않을 만큼만 <laughs> 넣어주는 거지 막 힘이 날 만큼 먹지 않잖아요. 그래가지고 걷다 운동 막 빡세게 해요. 제 나름 빡세게. 그리고 집에 오면요 진짜 좀비처럼 되거든요. 사실 회사에서도 좀비예요. 진짜 힘이 없고 화도 잘 내고 <laughs> 사람한테 화내는 게 아니라 혼자 일하다가 아씨 이런 거 있죠. 그렇게 힘이 없게 지내다 보니까 그 힘 없는 게 기분이 돼요. 기분이 된다는 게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축 처져 있는 게 진짜 기분이 돼서 약간 우울한 것 같아요. 뭐 할 의욕도 잘 안 생기고 솔직히 오늘도 get ready 찍을까 말까 계속 고민했어요. 그냥 진짜 의욕이 안 생겨서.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고 이런 게 아니라요. 그냥 의욕이 안 생겨요. 근데 제가 목표를 바디프로필 딱 하나로 두고 달려가는 거면 저 벌써 포기했을 거예요. 나 그 사진 안 찍어도 돼. 나 안 할래. 이랬을 거거든요. 근데 바디프로필 찍는 김에 살을 쫙 빼고 체질도 바꾸고 싶고 하고 싶은 일이 있거든요. 저의 목표가 또 따로 있어요. 그래서 바디 프로필을 계기로 살을 좀 빡세게 빼보는 거거든요. 근데 목표는 목표고 나의 현재는 지금 너무 우울하잖아요.
<laughs> 그래서 요즘 진짜 힘없이 좀비처럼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. 제가 3주 전에 다이어트 시작할 때 인바디 쟀을 때는 몸무게는 49.9. 딱 50이죠? 체지방률은 23%. 그냥 정말 표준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보통에서 마름 가는 게 진짜 힘든 거. 보통에서 날씬. 저는 솔직히 말하면 완전 삐짝 마름으로 가고 싶거든요. 그래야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초절식으로 다이어트 하니까 긍정적인 회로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옷이 다 커졌거든요. 처음에 시작할 때 몸무게 50이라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 48.8? 예전에 46kg 때 입었던 바지가 지금 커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몸무게는 진짜 연연하면 안 되고 눈바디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그게 사실 잘 안 되잖아요. 제가 지금 살이 많이 빠졌다는 증거는 정말 많거든요. 옛날 영상 봐도 얼굴도 많이 다르고 옷도 다 커지고 뭐 등등등 정말 많은데 이게 정상적으로 <laughs> 긍정적으로 아, 나 살 빠졌다 이런 생각이 잘 안 들고요. 착각일 거야. 옷이 늘어난 걸 거야. 슬랙스인데 <laughs> 내가 이렇게 자만하면 안 돼. 열심히 해야 돼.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자꾸 저를 너무 심하게 채찍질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먹으면 무조건 살쪄. 이거 하면 안 돼. 약간 이런 강박에 지금 시달리고 있거든요. 지금 남자친구랑 바디 프로필 같이 준비하고 있는 건데 남자친구가 그건 먹어도 돼 라고 해도 아, 왠지 안 될 것 같아서 안 먹고 그러니까 남자친구를 저는 전적으로 신뢰하긴 하거든요. 남자친구가 진짜 다이어트 많이 도와주고 있어가지고 또 같이 하니까 되게 힘이 된단 말이에요. 주말엔 또 남친구가 맛있는 것도 해주고 물론 다이어트식이지만 <laughs> 근데 그런 남자친구가 얘기를 해도 아, 안 될 것 같아, 찔 것 같아 막 이런 강박에 지금 시달리고 있어요. 근데 다이어트 끝나고도 저는 계속 식단이란 일반식 병행하면서 유지를 할 거지만 이런 극단적인 식단이 끝나고 괜찮아질 걸 알아요. 다시 긍정적인 저로 돌아오고 하나를 먹더라도 이거 먹어도 괜찮아, 운동하면 돼 라고 생각할 거 알거든요. 근데 아까 말했듯이 현재 지금이 잘 그게 안 되니까 좀 우울감에 빠졌어요. 근데 제 성격상 우울한 것도 잠깐이에요. <laughs> 금방 괜찮아지고 그러는데 다이어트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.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어요. 그래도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거는 같이 하는 남자친구가 있어서도 있고 저 이번에 진짜 마음 독하게 먹었거든요. 마른 몸으로 세팅을 해놓기로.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징징대지 않고. <laughs> 오늘이 4월 23일이거든요. 제 개인 바디 프로필은 6월 24일에 찍고 남자친구랑 같이 커플 바디 프로필은 6월 26일에 찍기로 했어요. 사실 커플 바디 프로필만 찍는 거였거든요, 원래. 근데 저번에 저 프로필 사진 찍었던 콜로르에서 바디 프로필 협찬이 들어와가지고 감사하게도 <laughs> 개인 바디 프로필을 운 좋게 찍을 수 있게 됐어요. 개인도 잘 나오고 싶고 남자친구가 또 몸이 좋거든요. 몸 좋은 남자친구 옆에서 너무 백설기로 나오지 않게 잘 찍고 싶어서 욕심이 더 생긴 것 같아요.
정신 똑바로 차려야지. 오늘은 기분 전환을 해야겠어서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할 거예요. 그렇게 마음을 먹었거든요. 나 오늘 메이크업 진하게 한다. 이렇게. <laughs> 일단 기본적인 제 원래 세팅은 다 끝났고요. 아, 이게 스트레스 풀 뭔가가 필요해요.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풀리긴 하거든요. 막 이렇게 하면서 땀도 내고 하면 풀리는데 그것도 결국 다이어트를 위한 다이어트의 과정이잖아요. 다이어트에 관련된 거 말고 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먹는 거 빼고. <laughs> 원래는 스트레스 받으면 막 매운 거 먹고 그랬거든요. 근데 다른 방법이 필요해요. 그걸 찾아야겠어요. 나를 좀 케어해줘야겠어. 뭐가 있을까? 아, 근데 하나 있긴 해요. 저는 어떤 인간관계에서나 개인적으로나 고민이 있으면 책 읽어주는 유튜버님들 많잖아요. 그런 거 찾아가지고 좀 내 상황이랑 비슷한 아니면 좀 끌리는 제목을 눌러서 이렇게 에어팟 노이즈 캔슬링 해놓고 책을 들어요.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이렇게 들으면 마음도 진짜 안정되고 깨닫는 것도 되게 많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풀거든요. 전 또 술을 못해서 막 술자리 가서 스트레스 풀고 막 집에서 맥주 한잔 캬! 이런 맛을 몰라가지고 책으로 스트레스를 풀거든요. 불면증이라고 하기는 조금 거창한데 잠에 빨리 못 드는 편이에요. 누우면 바로 주무시는 분들이 세상에서 제일 부럽거든요. 뒤통수에 버튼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누우면 하시는 분들. 저는 한 기본 30분은 있어야 잘 수 있어요. 저는 유튜버 현주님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책 읽어주시는 유튜버님이신데 그분 거 들으면 이렇게 아, 진짜 좋다. 그렇구나. 이렇게 잠이 들어요. 그래서 뒷내용은 몰라요. <laughs> 잘 때는 그래서 동화 같은 거 들어야 돼요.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는 에세이 이런 거 읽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. 글을 읽으면 약간 난독증이 있는지 한 문장을 읽을 때 계속 계속 읽어야 돼요. 머릿속에 들어올 때까지. 눈으로 그냥 훑어버리는 거 말고 머릿속에 들어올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려요. 근데 이렇게 듣는 거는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현주님 유튜브 거의 다 봤어요. 잠도 잘 오고 목소리도 되게 좋으셔가지고 잠 안 오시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. 제가 수면 유도 음악도 진짜 종류별로 다 들어보고 별 생쇼를 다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난 진짜 책이 직방인 것 같아. 책을 읽는 것도 좋을 텐데 그건 또 불을 켜고 읽어야 되잖아요. 불을 켜고 읽고 아 이제 자야겠다 하고 불 끄고 이불 덮고 누워야 되는데 저는 그 사이에 또 잠이 깨거든요. 그래서 충전기 꽂아놓고 머리맡에다가 현주님 유튜브 틀어놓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와요. 나를 이렇게 다이어트로 혹사시키면서 돌봐주지 않으면 큰일 나지. 저를 위해 뭘 해줄 수 있을까를 계속 요즘 고민하고 있어요. 뭐 쇼핑 뭐 이런 것도 좋죠. 저 또 한때 스트레스 받으면 옷 사고 화장품 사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그거는 잠깐이에요. 잠깐 기분 좋아지고 또 카드값 낼 때 아, 왜 이렇게 많이 썼지? <laughs> 이래버리니까 뭔가 충동적이지 않으면서 후회가 따라오지 않는 그런 방법이 저한테 좀 필요하더라고요.
혹시 저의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저랑 같이 힘내요. <laughs> 같이 이렇게 기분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면 잘할 수 있어요. 화이팅! <laughs> 자, 이제 후다닥 눈화장을 해볼 건데요. 섀도우를 안 가져왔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한번 쿨 톤에 빠졌을 때 샀던 팔레트인데요. 페리페라 뮤트로운 우리를 봐 로즈로어. <laughs> 오늘 뭔가 뮤트톤으로 하고 싶어가지고, 근데 저에 맞는 약간 베이스를 여기 세 번째 컬러로 깔아줄게요. 전체적으로 약간 보라색도 생각나고 자주색도 생각나는 그런 팔레트예요. 저한테 진짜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팔레트 중 하나거든요. <laughs> 제가 뭔가 이런저런 색깔을 써보고 싶었을 때 산 팔레트인데 오늘 갑자기 쓰고 싶어요. 평소에 잘 안 쓰는 색깔. 저는 진짜 파워 웜 톤인 것 같아요. 쿨 톤 쓰면 바로 이렇게 떠버리거든요. 근데 저는 이런 제 느낌도 너무 좋아요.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아보고 싶기도 하고 안 받아보고 싶기도 한 게 그거에 너무 연연할까 봐. 쿨 톤이든 웜 톤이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을 바르고 싶거든요. 안 어울리면 어울리게 만들면 되지. 그래도 안 어울리면 그냥 안 어울리는 대로 하면 되지. 나만 좋으면 장땡이지. 이런 생각이어가지고 총알 브러쉬로 얘 여기 가운데 있는 거 좀 진해도 괜찮으니까 과감하게 발라볼게요. 오늘은 메이크업으로 기분 전환을 할 거기 때문에 소확행이에요. 저의 소확행. 평일에는 출근할 때 진짜 그냥 맨날 쓰는 것만 쓰게 되고 후다닥 하고 나가야 되니까 오늘은 이거 써봐야지 이렇지를 못한단 말이에요. 주말에 이렇게 촬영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 하는 게 진짜 저한테는 소확행이에요. 약간 지금 뮤트 뮤트 보라보라 해지고 있어요. 그리고 바로 뾰족한 브러쉬에 맨 끝에 거 두 개 써볼게요. 제가 요즘 자주 하고 있다는 그 방법. 속눈썹 밑에 살짝 해서 밑트임처럼, 그리고 맨 끝에 거 고동색 끝에만요. 아이라인 가이드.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은 동네네요. 그죠? 가이드니까 대충 해주고 쌍꺼풀 테이프 붙여줄게요. 오늘도 무사히 쌍테를 붙이고 왔고요. 한 올 한 올 아주 바짝. 오늘은 언더도 살짝 찝어줄게요. 좋아, 바짝 찝어줬고요. 너무 허여멀건한 부분만 채워주고요. 됐어. 대충 채워주고요. 아이라인을 오늘은 마음대로 할게요. 손이 가는 대로. 이렇게 해줬어요. 오! 마음에 들어요. 빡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검정색 라이너로 펜슬로 그려서 좀 끊긴 부분 메꿔주고 얇게 덮어줄게요.
이렇게 까만색으로 라인을 덮어주면 덮어준 데만 너무 티가 나가지고 앞에까지 점막 한 번씩 살짝 채워줘야 돼요. 좋아요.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. 살짝 말려주고 아까 썼던 팔레트에 이 색깔 있죠? 아이라인 살짝만 풀어줄게요. 풀어준다기보다는 아이섀도우랑 너무 동떨어지지 않게, 따로 놀지 않게 아이라인 살짝 위를 이 섀도우로 연결해주는 거죠. 근데 저 진짜 웃긴 게 수다 떨려고 get ready 켰다가 앞에 막 수다 떨고 눈화장 할 때만 되면 신나서 <laughs> 눈화장 설명하는 것 같아요. 마스카라를 잘 바꾸지 않아요. 항상 비슷한 거 써서 뭔가 그런 새로움이 없어서 죄송하지만 <laughs> 전 마스카라 외길 인생입니다. 눈이 잘 번지는 눈이어서 마스카라를 가려요, 제가. 다 썼나? 다 쓸만도 해. 맨날 이거 써가지고. 오늘은 펄은 안 할 거예요. 그냥 뭔가 이렇게 펄 없이 매트한 모브 메이크업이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무섭기도 하죠? 위에도 골고루. 대망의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 and lip 시간입니다. 자꾸 자도 말리지 마. <laughs> 어떤 색이냐면요. 혹시 보이시나요? 자두색인가 봐요. 앞광대 위주로. 저는 이 색깔 좋아해서 자주 쓰고 있어요. 힌스 Mood Enhancer Liquid Matte Allurement 색깔이에요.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것도 색깔이 예뻐서 진짜 자주 썼어요. 넓게. 좋아요. 번진 듯이 입술 라인 안 지키는 걸 좋아해요. 좋아. 이렇게 발라주고요. 에뛰드 픽싱 틴트 7번 크랜베리 플럼이에요. 요런 플럼 색깔이거든요. 안쪽에. 좋아요. Good. 그럼 저는 이불 빨래를 널고 <laughs> 머리를 하고 밥을 먹고 올게요. <laughs> 별거 다 해. 이따 봐요. 자, 저는 준비를 다 마치고 왔고요. 오늘은 조금 조금 우울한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잘 극복하고 있으니 혹시 저랑 비슷한 그런 다이어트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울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제 get ready 보시면서 <laughs> 조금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. 안녕!